네, 이번 시간에는 어, 이 기호가 뭐였죠? 그렇죠. 내림표 또는 flat이라고 했습니다. 이 내림표 fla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플랫이 하나가 붙었네요. 자, 플랫이 붙은 경우에 장조일 때는 마지막에 붙은 플랫의 음정에서 세 음을 내리면 됩니다. 그러면 플랫이 지금 어디에 붙어 있죠? 아, 시 음정에 붙어 있죠? 그러면 시 음정에서 세 음 내리면은요, 시에서 라, 솔, 파. 아하, 이 파의 음 이름은 바죠. 이 바가 으뜸음이 됩니다. 그래서 조성의 이름은 바장조입니다. 영어로는 F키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F 음정부터 도레미파, 솔라, 시도로 계이름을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플랫이 두 개 붙었네요. 플랫이 붙은 경우 장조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마지막에 붙은 플랫의 음정에서 세 음을 내리면 됩니다. 어, 마지막에 붙은 플랫이 미에 붙어 있네요. 그러면 미에서 레, 도, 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으뜸음이 이렇게 시가 되는데요. 어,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혹시 무엇일까요? 찾으셨나요? 그렇죠. 시 음정에 이미 플랫이 붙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 조성의 으뜸음은 시의 음 이름인 나에 플랫까지 붙어요. 그래서 내림, 나, 장조. 영어로는 B flat 키가 됩니다. 그럼 이렇게 B flat 음을 으뜸음으로 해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계이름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플랫이 세 개나 붙었네요. 자, 플랫이 붙은 경우에 장조일 때 으뜸음은 어떻게 찾았어요? 그렇죠. 마지막에 붙은 플랫의 음정에서 세 음을 내리면 됩니다. 시, 미, 라가 마지막 플랫이죠. 라에서 세 음을 내리면 라에서 내려가면 솔, 파, 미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으뜸음이 뭘까요? 미니까 음 이름은 마인가요? 아, 그렇죠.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었죠. 이 미, 마 음정은 이미 이렇게 플랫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내림, 마, 장조 또는 이 플랫 음정이 으뜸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 플랫 키라고 하고요. 내림마 E 플랫 음정을 으뜸음으로 해서 이렇게 도레미파 솔라시도 의 이름을 구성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내림표가 붙는 순서와 조성의 이름을 외우는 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어, 올림표, 샵이 붙는 순서 기억납니까? 파도솔레 라미시였죠? 이 내림표가 붙는 순서는 그 반대입니다. 파도솔레 라미시를 거꾸로 하면 시미라레 솔 도 파가 됩니다. 다시 한번 내림표 플랫이 붙는 순서는요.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시작. 시, 미, 라, 레, 솔, 도, 파. 그러면 샵은 거꾸로 하면 파, 도, 솔, 레, 라, 미, 시가 됩니다. 이렇게 내림표가 시미라레 솔, 도, 파로 붙게 되는데요.
이 내림표의 개수에 따라 어떤 조가 되는지, 으뜸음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배나무 가라사대, 배나무 가라사대로 한번 외워볼게요. 자, 그러면 플랫이 하나 붙으면은 배, 배니까 바장조가 되겠어요. 두 번째, 나니까 나장조인데 아, 주의할 게 있었죠? 나 음정은 이미 이렇게 플랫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내림 나가 돼요. 같은 원리입니다. 배나무, 무는 마가 되고요. 내림 마가 됩니다. 그리고 가는 내림 가, 라는 내림 라, 사는 내림 사, 대는 내림 다 장조가 되겠습니다. 어, 내림표 붙는 순서와 조성 외우는 팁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플랫은 붙는 순서가 시작! 시, 미, 라, 레, 솔, 도, 파. 그리고 조성을 외우는 방법은 배, 나, 무, 가라, 사, 대입니다. 그런데 우리 플랫은 특별하게 두 개 붙는, 플랫이 두 개 붙는 조성부터 계속 내림, 플랫이 붙습니다. 그러니까 플랫이 하나인 바장조 다음부터 플랫이 두 개일 때부터는 항상 내림 나장조, 내림 마장조, 내림 가장조 이런 규칙을 가집니다. 기억해 두세요. 네, 조표에 붙는 순서 그리고 조표의 개수에 따른 으뜸음과 조성의 이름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샵이 하나일 때부터 사랑, 가면, 나쁘다. 그리고 어, 마지막 두 개 음정은 올림이 붙는다고 했죠? 그래서 샵이 하나일 때는 사장조, 두 개일 때는 라장조, D키, 세 개일 때는 가장조, A키, 네 개일 때는 마장조, E키, 다섯 개일 때는 나장조, B키. 그리고 여섯 개, 일곱 개, 마지막 두 개는 올림이 붙는다고 했죠? 왜냐하면 바음정이 이미 샵이 있고요. 다음정도 이미 샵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올림 바장조.
F sharp 키가 되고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올림 다장조 C sharp 키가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성의 이름이 으뜸음을 나타내고 있었지요. 그렇다면 플랫은 어떻게 했었나요? 아하, 배나무 가라사대, 배나무 가라사대로 조성의 이름을 붙였고요. 플랫은 두 번째 조성부터 내림이 붙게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랑 가면 나쁘다. 샵이고요. 그걸 누가 말했나요? 아, 배나무 가라사대. 플랫이 말했습니다. 다시 사랑 가면 나쁘다. 샵이고요. 누가 말했죠? 배나무 가라사대. 플랫입니다. 그러면 붙는 순서도 혹시 기억나나요? 조표가 붙는 순서. 샵은 뭐부터 붙었죠? 위에 보세요. 그렇지, 파부터 붙였죠? 파도 솔레 라미시. 플랫은 거꾸로 시미라레 솔도파가 되겠습니다.